오티티 시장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플랫폼들이 시장을 장악하는 가운데 소비자들의 선택 기준 역시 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국 대학생들은 어떤 플랫폼을 이용하고 있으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UCLA 캠퍼스에서 학생들과 직접 인터뷰를 진행을 해 현지 대학생들의 생생한 의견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I steal my friend's Netflix and then <laughs> I watch on YouTube and Viki.
YouTube T V is awesome. That allows me to watch a lot of U C L A sports.
I'm on a family plan, so it's cheap, it's like two fifty, two thirty, and I like music, so.
현재 글로벌 오티티 시장에서 넷플릭스가 여전히 가장 많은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마존 프라임과 디즈니 플러스가 그 뒤를 잇고 있으며 한국 콘텐츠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넷플릭스의 글로벌 시청 시간에서 한국 콘텐츠가 미국에 이어 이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국내 오티티 시장의 경우 넷플릭스가 일 위를 유지하곤 있지만 이 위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쿠팡플레이와 티빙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티빙과 웨이브의 합병이 시장에 미칠 영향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평균 약 이 점 팔 개의 스트리밍 서비스를 구독한다는 통계 자료까지 나왔을 만큼 다양한 플랫폼을 구독하고 있는데 오티티 구독료가 점점 부담으로 다가와 유료 모델보다는 광고가 포함된 무료 모델을 선호하는 소비자들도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렇다면 UCLA 대학생들은 어떤 플랫폼을 선호할까요? K-엔터테크허브가 의뢰해 UCLA 한국인 비즈니스 동아리 KUBS가 재학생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했는데요. 조사 결과 Netflix 사십일 퍼센트가 가장 높은 이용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유튜브 프리미엄 삼십오 퍼센트가 그 뒤를 이었으며 디즈니 플러스와 같은 기타 해외 오티티 플랫폼 십이 퍼센트와 쿠팡플레이, 웨이브 등 한국 오티티 플랫폼 십 퍼센트의 이용률은 상대적으로 낮았습니다. 그렇다면 대학생들은 오티티 서비스를 사용할 때 어떤 요소를 가장 중요하게 고려할까요? 콘텐츠 종류 육십 퍼센트가 가장 중요한 요소로 꼽혔고, 두 번째로 중요한 요소는 가격 이십구 퍼센트로 구독료 부담이 선택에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반면 독점 콘텐츠 사 퍼센트, 브랜드 인지도 영 퍼센트, 사용자 편의성 칠 퍼센트는 상대적으로 덜 중요한 요소로 평가되었죠. 대학생들에게 오티티 플랫폼의 가치는 독점 콘텐츠보다는 다양한 콘텐츠와 합리적인 가격에 의해 결정되며, 이왕이면 다양한 장르와 방대한 라이브러리를 보유한 플랫폼이 유리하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오티티 서비스의 구독료에 대한 대학생들의 인식은 어떨까요? 약간 비싸다 칠십오 퍼센트라는 응답이 가장 많았으며 적당하다 십팔 퍼센트, 매우 비싸다 사 퍼센트, 저렴하다 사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 콘텐츠가 글로벌 시장에서 어떻게 소비되고 있는지도 살펴보았는데요. 설문조사 결과 해외 유료 오티티 플랫폼 사십칠 퍼센트로 가장 높은 이용률을 보였습니다.
유튜브 등 무료 플랫폼 사십 퍼센트가 뒤를 이었으며, 한국 유료 OTT 플랫폼 십삼 퍼센트의 이용률은 상대적으로 낮았습니다. 그렇다면 UCLA 학생들은 어떻게 OTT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는지 현장에 나가서 직접 물어보겠습니다.
Uh, for like watching movie, I only use Netflix. I I steal my friend's Netflix and then I watch on YouTube and Viki. I just ask my friends for their Netflix. So I've actually never owned my own Netflix account. <laughs> I also use uh, my friend's Viki too to watch K-dramas.
Uh, uh-huh,
Yeah.
uh-huh.
Me personally, I don't pay for it. My family does, but we have like Amazon Prime, um, Hulu, Netflix, H B O, and Disney Plus. Mm, I think for me, I personally wanted like Disney Plus 'cause it's like where I like I like a lot of Marvel and like Star Wars stuff, so that's why I picked that.
Um, Peacock has a good student discount. It's like two dollars a month or something. It's so good. And then um Spotify, I'm on a family plan, so it's cheap, it's like two fifty, two thirty, and I like music, so.
Ooh, I would say my favorite probably has to be Netflix. Uh, YouTube T V is awesome. That allows me to watch a lot of U C L A sports, so I watched our women's basketball championship on there this weekend. Netflix has, uh, N F L games now, which I think is really attractive. They have some of my favorite shows on there. I really don't... What's going on, Hayden? Good to see you.
설문조사 결과를 분석한 결과 UCLA 대학생들은 넷플릭스와 유튜브 프리미엄을 가장 많이 이용하며 콘텐츠의 다양성이 플랫폼 선택의 가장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구독료 부담이 큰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광고 포함 무료 모델에 대한 관심도 증가하고 있습니다.